그러다가
처음에 오셨을 때는 위염, 위경련, 이명, 어지럼증, 편두통, 근육통, 승모근 뭉침 증상이 이런 증상들이 있으셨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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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검사하고 치료했는데 하나하나씩 따져보게 위염 어떠세요?
네. 많이 좋아졌어요.
위경련은요?
위경련도 없어지고.
이명은요?
이명은 가끔 피곤할 때, 신경 많이 쓰고
피곤할 때, 많이 쓸 때, 어지러움증은요?
어지럼증도 거의 없어졌어요.
거의 없어졌고 목 주변 편두통도 있고 목 주변도 근육통이나 뭉침이 있었는데 그건 어떠세요?
네. 그것도 거의 없어지고 이번에 어깨 시술 아마 어깨가 안 좋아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 네.
이 회전근판.
네.
그것도 이제 네, 편두통도 그러니까 가끔 한번 이렇게 소화불량 걸릴 때만 편두통이 있고.
편두통도 좀 나아지긴 나아지신 거네요.
네, 나아졌어요.
예.
예전보다 많이 빈도수가 일단 속이 좀 편안해졌다 그럴까 장이?
일단은 장이 편해지니까 편두통도 좀 편해지고.
네네, 제가 그쵸. 그리고 제가 음식을 컨트롤을 하고.
컨트롤하고.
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먹고서 부대꼈는데 이제는 조금만 먹고 아, 더 먹으면 안 된다 이제.
네.
예.
적당량 드시고는 준비하시고.
네네, 절제가 조절이 되니까.
착한 어린이 된 거예요.
<laughs> 조절이 되니까.
조절이 되니까.
네, 그리고 이제 좀 더 뭐랄까 더부룩하면 그 소화효소 그거 말씀하신 걸 먹으니까 네네, 그걸 먹으니까 이렇게 잘 관리가 네.
예, 제가 추천해드렸던 거 소화효소 드시고, 컨트롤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결론을 말씀드리자 그러면 위염, 위경련, 이명, 편두통, 어지러움증 이런 증상들이 다 있었는데 결국 치료는 뭘 한 거냐면 장 치료가 되니까 지금 속이 편해지신 거잖아요.
네. 네.
소식하면서 좋은 음식 드시고 그러다가 안 되면은 소화효소 같은 거 드시고 이것을 이제 평생 드실 수는 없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제 뭐 좋은 어떤 된장이나 청국장, 김치 같은 거, 또 감식초 같은 거 이런 것으로 이제 바꿔가지고 일상생활 하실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.
네. 네.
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오셔가지고 나 편두통 있는데 장을 치료해야 돼요 라고 하면 다 황당해 하시거든요. 편두통 때문에 왔는데 뭐 청국장 먹으면 나을 거예요 이런 식의 이제 말씀을 드리면 다 당황스러워 하시지만 시간이 지나면 장을 관리하고 먹거리를 관리하면 많은 증상들이 좋아지시는 거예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어떤 경우는 한 30년 전 이명이 좋아지기도 하고요. 어지러움증 때문에 해외는 절대 비행기 타고 나가지를 못해 막 이러신 분들도 장을 다스려 놓으면 해결되기도 하고 오늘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에는 편두통 때문에 왔는데 장 안에 있는 헬리코박터 치료했더니 편두통이 없어지는 그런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요.
네.
조금 더 치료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네.